쿠팡 8 12시 14건 절대 성공못하는 미션 왔네요. 강남이고 저피 미션 없다가 쿠팡 야피로 8시부터 12시 14건 28,000원 미션 줬네요. 이거 실패율 높아서 안하는 것만 못한 미션인데 노미션 배민으로 그냥 해야겠네요.
어제 쿠팡 미션 사라짐 현상 황당하네요. 어제 저녁 6시 32분 3건 미션이 들어와서 배민 끄고 시작해서 간단하게 완료를 다하고 신규 배차 끄고 보니 미션창에 한 건도 완료가 안 되어 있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프로그램 렉인가 싶어서 몇 번 껐다 키니까 미션이 사라져 있더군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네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문의는 남겼는데 저 같은 분 안 계신가요? 미션 목록 보면 어제 안에서 실패한 미션만 표시가 되어 있고 오늘자는 사라져 있네요. 같이 미션 들어온 형은 물어보니 진행 안에서 실패로 표시되어 있다고 안 없어졌다고 하네요.
팡 원래 이런가요? 어제 20시부터 00시 14건 35,000원 있어서 배민 타다 20시부터 팡으로 갈아탔는데 콜사도 콜사인데 단가가 뭔 비와서 최소 단가 4,500원 찍혀있는데 두 건에 5,000원 주던데 진짜 너무 심하네요. 빡쳐서 바로 배민 갈아탔는데 코앞 거리도 5,000원 두 건 만원 이러는데 미션 줬다고 단가 후려치는 거 맞죠? 콜이 너무 없어서 쿠팡만 쭉 탔어도 미션 절대 못 깼을 듯.
개인적으로 자전거 배달이 무조건 미래라고 생각하는 이유. 일단 오토바이 배달은 논외로 합니다. 위험함이 차원이 다르고 완전 다른 영역, 고차원의 레벨이라 생각하기에 자전거만요. 제가 미친듯이 전기 자전거, 일반 자전거 배달에 집착하고 또 열심히 하는 이유 너무나도 단순하고 간단합니다. 나름 직장생활, 자영업, 알바 등 일 저일 다 해봤는데 그냥 딱 말해서 어디 가서 한 달 300, 아니 200 버는 것도 진짜 너무나 어렵고 힘들기 때문. 온종일 자전거 배달하는 것도 사람 따라 못 버티고 안 맞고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건 진짜 천국입니다. 진심으로 과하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그냥 개꿀입니다. 이게 무슨 사람 스트레스가 있어 무거운 걸 온종일 들어 괴로울 만큼 힘이 들어 완전히 개꿀 중에 상개꿀입니다. 그래서 더 이게 완전 기회라고 생각하고 몰입합니다. 다만 아쉬운 건 열심히 많은 시간 잘하는 만큼 콜을 더 준다든지 혜택이 있다든지 그런 걸 못 느낌 앞으로 몇 년 동안 열심히 배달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미래를 준비할 것입니다. 로드러너 돼도 솔직히 처음엔 불안했으나 열심히 하는 사람은 다 돈 잘 벌고 하기에 걱정 없습니다. 자전거 배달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정말 너무나도 큰 행운이고 기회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하루 시작할 때 배민 쿠팡 킬 때마다 아직도 너무나 신기하고 감사합니다. 백후 덕에 이렇게 돈 벌고 미래를 준비할 수 있으니까요. 한 콜 한 콜에 앞으로 더 집중하고 소중함을 느껴야겠네요.
요즘 연구 중인 배민 한 콜씩 이어붙이기 하는 것 관련 분석입니다. 요즘 커넥 기준 콜을 켜보면 두세 건 한꺼번에 주는 건 크게 줄고 한 건 배차가 압도적으로 늘었는데 막상 받으면 한 콜 또 주고 또 주고 하면서 세 콜 만들어주는 상황이 많이 발생됨. 그리고 동선상 계속 연계되면 네다섯 콜 이상 이어가기도 되는 희한한 상황이 발생됨. 아마 단건 배차에 대한 거부감이 커지다 보니깐 단가 칼질로 인한 단건만 하면 수입이 줄어드는 효과 발생.
그냥 90% 이상 콜을 전부 단건 배차로 바꾼 다음 알뜰인 것만 골라서 이어붙이기 시전해서 기사들이 어쩔 수 없이 단건 배차를 받도록 길들이기 작업이 시작되었다고 봄. 로드러너가 이딴 짓을 하고 있어서 로드러너 도입 이전 길들이기의 작업 중 하나로 보아도 됨. 결국 단건 배차가 90% 넘는 상황에서 무작정 2, 3배차 뜰 때까지 거절만 치면 거절 시간 낭비에 핵조대까지 걸릴 수 있음. 그러면 이 단건 배차 날라오는 것 중에 최대한 알뜰을 배차 들어오는 거 보고 수락하는 등 눈치껏 판단해야 하는데 현재 이 방법 연구 중임. 제가 여태까지 알아낸 사실은 첫째, 가장 확실한 건 프차 중에 알뜰로만 주문이 되는 가게들이 있는데 이거 단건으로 들어오면 무조건 알뜰이라 이어붙이기 함. 둘째, 3km 이상 정거리는 잡으면 거의 이어붙이기가 안 들어옴. 셋째, 이어붙이기가 자세히 보면 80% 이상은 짧은 콜부터 점점 길어지는 걸 알 수 있음. 즉 짤콜을 일단 받아두면 그걸 기반으로 더 긴 걸 이어붙이기 시전함. 첫 콜보다 짧은 콜도 다음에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첫 콜도 짧은 편임. 그래서 짧은 콜을 잡으라는 뜻임. 넷째, 한집 배달 콜 중에 짧은 건 단건을 받아도 같은 가게 더 긴 알뜰을 붙여주긴 함. 이거 제가 직접 확인함. 무조건 단건인 콜은 조한 초장거리 할증 살짝 붙은 콜. 무조건 단건임. 초반에 나오는 장거리 콜. 배민스토어 왜 단건으로만 배차하는지 노예. 어차피 미션 제외라 그냥 알아서 하심됨. 그래서 위에 걸 종합하면 알뜰만 받는 프차는 최우선 순위이며 지역별로 다르니 확인해 두시길. 두 번째는 최대한 짧은 콜을 받아두어야 함. 1.5km 이내 미션을 하는 커넥 입장에선 이어붙이기가 얼마나 잘 되냐에 따라 미션 성공 여부가 크게 갈리기 때문에 최대한 구분을 잘하는 게 좋음. 만약 10분 남았는데 3건이 남았다. 그래서 3배차만 기다리면 바쁨 이상인데 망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음. 현재는 이어붙이기 하면 시간이 촉박해도 3배차 잘 주긴 함. 현실적으로 3배차 한 번에 받기 힘든 상황에서 제가 잘 쓰는 방법은 원플투인데 한 건을 받고 빠르게 픽업하면 2배차 받는 방식인데 여기서 2배차도 요즘 잘 안 들어와서 한 건 픽업하고 다음 콜 받을 때 가장 확실한 알뜰 콜을 골라내는 게 더더욱 중요해짐. 제가 무슨 짓을 했냐면 위를 기준으로 알뜰 기준 잡아서 배차 받은 후 1분 이내 콜 안 들어오면 배취 때림. 그래서 지금 수락 후 배달 완료율이 94%까지 떨어짐. 이어붙이기 전까진 99% 이상이었음. 어제 같은 경우는 4번이나 배취한 끝에 이어붙이기에서 2분 남기고 미션 개수만큼 배차 받아서 미션 겨우 겜. 어쨌든 점점 일하기가 어려워지고 있는데 이걸 참고해서 미션 격파율 높이고 수입이 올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작성해보았습니다. 모두들 안원하시고 화이팅입니다.